아니, 저 방은 우리가 써야 돼, 얘들아.
아니야, 우리가 떠야 돼.
아, 야, 방이 하나인데 엄마 아빠가 자야지.
그럼 애기들은 어떡해?
너희들은 여기 거실에 애기 침대 놔뒀잖아.
아, 불안을 못 듣겠어.
음.
아, 너무 춥단 말이야.
아니, 뭐가 춥니?
우리 이불도 없어.
지금 겨울도 아닌데. 야, 엄마 아빠의 프라이버, 엄마 아빠의 프라이버시가 있지.
아, 이제 가을이란 말이야.
여기서 자야 돼, 엄마 아빠는.
침대가 하나만 있으면서 무슨 엄마 아빠 둘이서 자냐?
아빠 바닥에서 자잖아.
아, 뭐, 아빠 허리도 아픈데 뭐 거기서 자. 그냥 여기 어른 침대 두 개 놓고 저기서 우리가 자면 되지.
아이고, 참, 이거.
그리고 여기가 공간이 더 넓고 여기가 좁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아기들 공간하고 여기는 아빠 공간하면 돼. 엄마 아빠 공간하면 되잖아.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하면 되고.
아, 그 말빨, 자기야, 도와줘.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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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여기는 침대가 한 개밖에 없고 여기는 애기 침대가 한 개밖에 없고 여긴 조금 더 어떻게 엄마 아빠 둘이서 자냐? 여기서 거실에서 거실에서 넓은 데서 자는 게 훨씬 편하지.
뚜아야, 너 혹시 쇼미더머니 나갈 생각 없니?
어?
랩을 잘하는 것 같아서.
빨리 우리 이 사태를 해결을 해야 되니까.
요요.
이 사태가 곧 해결될 것 같지가 않아.
아니, 그리고 집에만 있으니까 해결이 안 되지, 정말. 빨리 나가서 일자리를 구해야 돼. 어? 구해야지 이 사태가 해결되지. 왜 맨날 집에서만 이러고 있는 거냐고.
아 그리고 이 그 그리고 이 치 그리고 이 박스 좀 치워. 뭐 이렇게 어지럽혀 놔 있어. 아빠가 그런 거잖아. 아빠 빨리 치워.
또아야,
뚜아야, 이거 다 네 거야.
일단은 엄마랑 아빠랑 일자리를 한번 구해보고 올게.
아니 내가 할 소리야.
엄마랑 아빠랑 일자리 구하고 올 테니까 너희 사고 치지 말고 얌전히 있어. 알겠어?
저 여긴 내 방이야.
아, 시끄러워!
일단은 엄마랑 아빠랑 나갔다 올 테니까, 뚜지.
야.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서 얌전히 조심히 알겠지?
쿠.
그래, 아빠 갔다 올게.
예.
그래.
자기 빨리 가자.
예.
빨리 시장통, 어, 그래도 시장통이라도
안녕히 갔다 오십시오.
일단은 아,
가봐야지.
야야, 또아야. 응? 우리 엄마 엄마 아빠 나간 사이에 우리 이 방을 우리 방 우리 스타일로 꾸며버리자. 확. 진짜 좋아. 이따 이 물건들 다 내다 버리자. 벽지란 이걸 바꿨어. 우리 이제 한번 진짜 제대로 꾸며보자. 좋아. 제일 중요한 침대 있지? 그거를 놔야 돼. 이거? 뭐야? 오, 좀 크잖아. 야, 우리 방이 너무 작은 것 같. 이건 또 뭐야? 다 꾸몄다. 이제 이 방은 우리 방이야. 예! 야이.
일자리 구하는 게 정말 쉽지 않네.
내가 뻥이 아니라니까. 참 내가, 응?
오늘도 그냥 빈손으로 들어가야 돼서
뻥인 줄 알았어? 자, 이거나 타, 빨리. 자. 가자. <laughs> 빨리 타.
진짜 바퀴 진짜 빼, 빼서 진짜 곰상에 팔아버려.
어.
그 산타 할아버지한테 팔아버린다.
아, 이게 나의 유일한 자존심이야, 이리 와.
빨리 집어넣어. 진짜 무슨 자존심을 자기만 있나 정말.
자, 들어가자고. 애들 잘 있나 모르겠네.
아, 세상 우리 집 진짜 아담하다.
아, 아빠, 그래, 아빠 왔어. 어딨어?
따뜻이.
에이, 뭐야?
아, 뚜아뚜지 뭐야?
왜, 왜?
아, 진짜 뭐야 이 디자인 뭔데? 애들이 우리 나간 사이에 집을 다 꾸며놨어 방을.
어? 여기 그대로잖아.
아, 여기 봐봐.
어? 이게 뭐야?
아, 야, 내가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 녀석들아? 어?
아니, 이게 지금 이 집에서 이게 가능한 거야?
자는 척하지 마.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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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이리 와.
음, 아,
너희는 여기서 자야지. 너희는 여기서 자야지 맞아. 어?
저기요.
싫어.
어?
저기요.
어.
이거는 우리 누울 수도 없어.
그래, 이거는 우리 못 누워.
다른 걸로 바꾸면 되잖아. 음,
얘들아, 일어나봐. 아빠 왔어. 어, 일어나. 자는 척하지 말고 일어나봐. 얘기나 좀 들어보게. 일어나.
뚜아뚜지, 엄마 오늘은 좀 화나려고 해.
일어나. 오케이, 일어났어요. 뚜지도 일어났어. 자, 설명, 일로 와봐.
너네 나와.
나와봐. 나와봐. 얘기 한번 들어보게.
여기 앉아봐.
자.
아, 자기 일어나.
아, 왜, 아, 아, 그래.
음. 우리,
자,
앉아.
우리, 나도 이제 혼자 잘 수 있어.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 주세요. 어, 거실에서 혼자 자라고 했잖아.
근데 너무 춥단 말이야.
아이, 뭐가 추워. 너 반팔 입고 있으면서 춥다고 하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나는 춥지. 나, 아, 너무 춥단 말이야.
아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엄마, 아빠, 야, 엄마, 아빠, 어? 안방을 이렇게 바꿔버리면 어쩌자는 거야.
아, 안, 아니, 엄마, 아빠 맘대로 정해버리면 어떡해.
아니,
여기 아이 둘, 둘이나 있는데.
뚜아야, 엄마 빤 정하지 않았어. 마음대로 정한 건 너야.
근데 아, 근데 아빠가 먼저 저기 엄마, 아빠 안방이라고 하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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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그러면은 침대를 그런데 아이 침대도 거실에 두 개 있고 방에도
아니, 근데 여기는 거실은 넓고 그리고 저기는 좁은데 저기서 엄마 아빠 둘이 어떻게 자냐고 좁으니까 여기 넓은 여기 넓은 데에서 엄마 아빠가 둘이 자야지 거기에는 우리가 조그마니까 거기에서 엄, 우리가 자야지.
뚜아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근데 있잖아, 너네 유치원 갈 시간이잖아.
어,
어?
어.
빨리 갔다 와. 유치원 버스 좀 있으면 와, 빨리 와, 빨리 가.
뭐,
가방 메고 갔다 올게.
어, 다 갔다 와. 오늘도 열심히 하고.
어.
음.
아, 머리가 너무 아프다, 진짜.
이리 와, 자기야, 이리 와. 일로 와. 이리 와, 빨리 와. 와. 자.
진짜 너무 힘들어.
자, 다 팔아버려, 다. <laughs> 다 팔아버려. 이거 여기는 안방이지. 얘네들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자기 방, 어, 방, 어, 방, 벽 색깔 뭐, 어? 그냥 화이트, 화이트? 애기들 방을 그냥 안방을 쓰려고 아주 그냥 버르장머리 없이 말이야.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침대를 우리가 어, 음, 두 개를 놓고 모던 침대 요거 두 개 놓을까? 응?
자기야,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어.
응?
아, 이런 건 있어야지. 너 어떡하려 그래.
뭘 어떡해.
어, 그래도 분, 분위기 낼 건 내야지.
그게 왜 필요해, 지금?
어?
뭐, 몰래?
분위기.
이 구린 건,
아, 구려?
이건 뭐야?
아, 구리다고 한 거야, 지금?
미안해. 나도 모르게 속마음이 나왔어. 아, 이거 뭐야?
왜?
어? 아, 옛날에 우리 고등학생 그 사촌, 저, 아니, 사촌 방 같잖아.
아니, 이게 최, 최신 유행 포스터야, 이 사람아.
이거 자기 취향.
뭐 어쩔 수 없이 애들 올 때 됐는데. 큰일 났다. 이거 잘한 척 하자, 우리 또.
불 꺼, 불 꺼, 불 끄라고, 불 꺼.
그거 어떻게 꺼?
다녀왔습니다. 뭐야? 어, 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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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우, 아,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이게 뭐야?
아니, 뭘 뭐야, 안방이지.
엄마 일어나!
엄마 머리를 왜 밟고 그래?
엄마 일어나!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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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신이야.
아니, 왜 이렇게 바꿔놨어?
아니, 아니, 여기서 밖에서 보면 이렇게 좋은데, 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니, 좁은 데는 우리가 써야 되고, 넓은 데는 부모님이 써야지. 넓은 데가, 어, 부, 큰 부모님이 써야 되는 거지.
뚜아야, 뚜아 다,
작은 데는 우리가 작으니까 작은 데는 우리가 써야지.
뚜아 다시 유치원 갈래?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쇼미더머니 지원, 지원 받나요? 얘들아, 그러면 아빠한테 좋은 생각이 있는데 들어볼래?
응, 응.
어? 그러면 이 화장실을 좀 개조해가지고 너희들 방으로 만들어줄까? 우리가 똥 쌀 때 그러면은, 어, 입양성 가서 싸면 되잖아. 그지? 어쩔 수가 없잖아.
어, 방 너무 좁다.
자, 얘들아, 일로 와봐. 이, 니, 너희 방이야.
이거 침대로 옮기자.
이리 와봐.
어? 너무 좁아 보이지 않아?
아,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 아니, 좁아 보이는 게 아니고 좁아. 침대를 이걸로 옮겨 아니면 다시 살 거야? 아니면 이거 쓸래, 애들?
다시 살 거야.
어, 그래? 알았어. 너희가 사, 그러면. 자, 이러, 이러면, 이러면 다 둘 다 방이 됐잖아. 그지? 어?
예. 예.
여기 침대 두 개 놓으면 끝나겠다, 야. 그지?
여기 어때?
아, 뭐야, 이게. 갑자기. <laughs> 뭐야, 이게?
뭐야? 변기인가?
텐트야?
에.
아니, 이 좁은 방에 텐트를 왜 놔!
해줄 수도 있지.
이게 침대야, 너네?
에.
그래, 그럼 이걸로 사, 너 그러면 그냥.
어, 여기 나도 누워지네?
어, 배 아파. 어. 야, 또, 야, 야, 여기 변기, 거실에 변기 설치하자, 그냥.
아, 빨리 나, 나갔다 와. 아, 무슨 소리야!
아, 어, 어쩔 수가 없잖아.
무슨, 뭘 어쩔 수 없어. 가, 나가서 공중 화장실 가면 되잖아.
아우, 공중 언제 걸어가면 쌀 것 같아. 기다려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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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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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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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뚜아뚜지, 이게 다 너네 때문이잖아. 너네 때문에 아빠 거실에서 똥 싸는 것도 봐야 되잖아.
나 여기다가 놀래.
아! <laughs> 비켜! 변기에 막 가리잖아. <laughs> 비키라고. 나 똥 싸야 돼, 비켜!
그래, 아빠 여기, 이거, 이거 변기랑 텐트 밖에다 설치할 수 없나?
나 방 필요 없어.
어? 밖에다 안 돼. 뭐야, 너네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여기 들어갈 수가 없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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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얘네 봐! 방 봐! 뭐 하는 거야? 아, 뚜아 뚜지, 뭐야, 이게!
애기 텐데.
어, 뚜마 터져! 미끼어다! 와!
예쁘대,
야, TV가, 야, 거실에도 없는 TV를 여기다 설치해놓으면 어떡해?
왜?
어, 좁아 터져. 어떡해! 어, 답답해. 어, 답답해.
아, 집이 재밌다. 집 재밌다.
얘들아. 그만, 그만 놔, 이제.
아!
그만 놔. 아, 뭐야, 이건 또.
아!
어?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나와봐. 뭐, 어쩔 수 없이 뭐 이런 데로 살아야지 뭐 어떡하냐.
아, 거기 내 거야. <laughs>
안방이 제일 낫다, 야. 그치, 뚜맘? 그렇지 않아?
난 너가 제일 나온다. 아,
이사를 가야 되는데 아르바이트 자리는 없고 일자리는 없고 말이야.
똥 맞아.
못 뜬다 보지 마. 안 돼. 보지 마. 뚜지 똥 싼데. 보지 마.
나도 똥 맞아.
보지 마.
난, 난 여기서 자야지.
아이 세면대 싸면 어떡해? 이 녀석아. 이리 나와.
어, 진짜.
야야야야야야야.
다 흘렸다.
어디다 똥을 싸는 거야? 더럽게.
나는 도저히 여기 못 있겠어.
어, 아빠 손에 똥!
아이 땡
아,
나 나물이라도 캐러 나갈 거야. 나 찾지 마.
어디가 뚜맘!
뿡뿡.
아유.